예슬아. 보빠이야.
C D
심상정 대통령을 응원하자.
E
이명박, 이명박.
F
Fuck you all.
G
가자.
H
홍준표 2번, 홍준표 2번.
I
잊혀져가는 게 저 본사입니다.
J
춤춰 일어나.
K
Korean fucking guy.
L
로리가 취향이다. 방좀.
M
문재인, 문재인.
N
나가 이 새끼야, 나가.
O
오승로 Power back, you wanna power back.
P Q
코스프레한 여자분. 아.
R S
사배!
T U N
딱. 응애, 나 어린이 보창.
V
봉달생!
W
와, 이게 실화냐 진짜.
X
신고합니다.
Y
Yo, check it out.
and Z.
진짜 게임 라스트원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